지수방정식과 이차 방정식 대가 있는데 앞에 했던 지수방정식 형태에서 항이 두 개짜리 다음에 뭐 x가 들어가 있는 항이 두 개 이상 있노? 치환했지? 공통 부분을 찾아가 치환하시오 이랬습니다. 에이엑스제곱의 제곱, 그 다음에 뭐 더하기, 그 다음 어떤 수가 나오고 삼의 에이엑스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이퀄 영, 요런 형태의 지수방정식이 나오면 치환하는 거였습니다. 요 놈을 갖다가 t로 치환해가 주어진 방정식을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들어주는 거였습니다. 맞지요? 별거 없었지? 치환해가 이 차 방정식 공부하고 요 자리 잡아여가 다시 x값 구하고, 근데 요 치환한 t값은 양수다 이랬습니다. 맞습니까? 응. 요 놈입니다. 다시 요 놈을 하는데, 자, 잘 봅니다. 정리 잘 해놓습니다. 다음과 같은 경우에 주의한다 돼가 있습니다. 목숨 걸고 외웁니다. 첫 번째, x에 대한 지수방정식. 자, 같은 놈이 들어가 있는 요 지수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, 베타. 주어진 방정식의 근은 무슨 값? x값입니다. x값이 알파, 베타 나온다 요 말입니다. 맞지요? 당연한 거지? 주어진 방정식의 근은 이 등식을 만족하는 x값. 그래서 이놈의 두 근이 알파, 베타 이라면 그 알파, 베타는 x값입니다. 근데 요 놈을 갖다가 t로 치환을 내가 나오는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x값 알파가 들어간 거, x에 베타가 들어간 거, 그 놈이 두 근이 되는 겁니다. 맞지? 이놈의 두 근은 x자리에 알파 들어간 거, x자리에 베타 들어간 요 두 놈이 근이다 하는 겁니다. 꼭 기억합니다. 알겠지? 다시 주어진 이 방정식의 근이 알파, 베타, 알파하고 베타는 x값. 됐지? 치환을 해가 나오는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요 치환한 x자리에 알파 연 거, 또 치환한 x자리에 베타 잡아 연 게 두 근이다 하는 겁니다. 결국 요 문제도 근과 계수를 이용을 할 겁니다. 다시 잘 봅니다.
이놈의 두 근이 요거 요거 돼. 이 두 놈을 갖다가 곱해버리면 A의 알파 제곱 곱하기 A의 베타 제곱 요래 되는 거지. 밑이 같은 놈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더하기 요래 되는 겁니다. 알겠지? 이놈의 두 근의 곱 근과의 수를 이용을 해가 본래 요 두 놈의 합을 구할 수 있다 하는 걸 기억을 합니다. 됐습니까? 치환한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을 이용하면 본래 주어진 방정식의 두 근의 합, 요말을 찾아낼 수 있다 하는 것. 이게 시험 문제입니다. 됐지? 문제 잘 봅니다. 문제부터 별표 칩니다. 문제는 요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구하시랬대. 그럼 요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, 베타라고 놔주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알파 더하기 베타, 요마 찾아라 이 말이고, 요 알파, 베타는 무슨 값? X값이다 이 말입니다. 근데 요 놈 보니까 이의 x제곱, 그놈의 제곱, 이의 x제곱을 t로 취환해라 하는 말입니다. 그러면 t제곱에 더하기 일은 이가 하나 앞에 곱하면 되는 거지? 그래서 뭐로 바뀌? 마이너스 십 티, 그 뒤에 더하기 팔 이퀄 영 요래 되는 거야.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뭐라고? 여기에 알파 들어간 거, 이의 알파 제곱하고 또 이의 베타 제곱, 요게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다 이 말입니다. 구하라는 거는 더하기니까 이놈을 어떻게 해야 연마가 나와? 곱해야 나온다 이 말입니다. 이해됐습니까? 이 두 놈을 곱합니다. 이의 알파 제곱 곱하기 이의 베타 제곱. 근데 임마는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더해가 요래 되는 거지? 근데 이놈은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이니까 근과의 수에서 일분의 팔 요래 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팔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구하라는 놈 더한 놈은 얼마? 삼 요래가 끝이 나는 겁니다. 이해됐지? 이거 인수분해 안 되도록 나온대. 알겠지? 이거 인수분해 하려고 백날 쳐다봐봐야 곱해가 임마, 더해가 임마 되는 거 없습니다. 근과의 수로 넘어가라 이 말입니다. 이해됐지? 꼭 기억합니다. 모의고사에 무지자주 등장.
그 다음 다시 앞으로 넘어가서 이 번도 별표 칩니다. 일, 이 번 두 놈 다 중요합니다. X에 대한 지수방정식, 이놈의 두 실근이 존재하면 여기에서 두 실근은 무슨 값? X값입니다. 맞지요? 주어진 요 지수방정식의 근은 X값입니다. 근데 또 에이엑스제곱을 t로 치환을 하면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오는 거지. 이놈의 두 근이 알파 들어간 놈, 베타 들어간 놈 요래 되는 거지. 요게 두 근인데 잘 봅니다. 이 값들은 항상 무슨 값만 나와? 양수만 나온다 하는 겁니다. 그럼 결국 이놈의 두 실근이 존재한다 이 말은 이놈은 두 양수인 근이 존재한다 요 말로 바뀌는 겁니다. 이해됐지? 요 x는 양수든 음수든 관계없는 거지? 모든 실수고 요래 바뀐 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은 양근으로 바뀌는 겁니다. 양수인 근으로. 이해됐지? 범위가 다르다 이 말입니다. 이해됐습니까? 이놈의 두 근 x값 이 말은 모든 실수에서 존재하는 기고 치환을 한 이놈의 두 근은 양수인 범위에서 존재하는 겁니다. 알겠지? 그걸 정확하게 기억을 해야 됩니다. 됐나? 이것 때문에 거의 대부분 다 틀립니다. 조건이 다르다 하는 겁니다. 이근의 조건과 이근의 조건이 다르다 이 말. 이거는 모든 실수에서, 이거는 양의 실수에서. 이해됐습니까? 문제를 잘 봅니다. 이백육 번. x에 대한 방정식. 자, 이의 이엑스제곱. 그 다음에 마이너스. 지수에 더하기 일이니까 이 하나 앞으로 떼내고 이의 x제곱 더하기 k equal 영. 자, 요놈 서로 다른 두 근이 존재. 이놈의 서로 다른 두 근은 x값이제? 모든 실수에서 찾는 거지? 이해됐습니까? 서로 다른 두 근. 근데 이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합니다. 치환을 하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더하기 k equal 영 요래 되는데 이놈 서로 다른 두 근이 존재한다 이 말은 이 말은 어떻게 바뀌? 요 말이 서로 다른 두 양수인 근으로 바뀌는 겁니다. 요걸로 바뀌는 겁니다. 알겠지? 이해됐습니까? 응. 그럼 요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양수인 근이 존재하는 K 범위를 구하라 말이 요래 바뀌는 겁니다. 그럼 일 학년 때 이 차 방정식에 두 근이 양수, 두 근이 음수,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 기억납니까? 이 차 방정식 근의 부호 판단하는 거. 다시 정리해 줍니다. 잘 봅니다. 이놈이 두 근이 알파, 베타인데 첫 번째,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는 조건은 일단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부호를 가지는 거지. 맞습니까? 부호 가지도록 만들어주고 실수가 나오도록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그 두 놈이 다 양수가 되려면 더한 놈이 양수, 곱한 놈이 양수, 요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는 겁니다. 기억나지? 그 다음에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되는 조건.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둘 다 음수니까 더한 놈이 음수, 곱한 놈이 양수, 요래 돼야 되는 거예요. 맞지요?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부호. 딴 거 다 필요 없고 뭐만? 곱한 놈이 음수, 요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이거 다시 정리를 해 놓습니다. 또 이용될 거니까. 알겠지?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는, 모두 음수가 되는 서로 다른 부호를 가지는 조건 이 말입니다. 그 중에서 이제 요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양수인 건 이랬으니까 어느 조건? 연마 이용해가 K 범위 구하시오 이 말입니다. 이해됐지? 서로 다른 요 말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에 등호가 빠지면 되는 거지? 알겠지? 자, 문제 풉니다. 서로 다른 두 양근이 나오도록 하는 K 범위. 그럼 첫 번째, 판별식 D, 짝수 판별식. 이런 하나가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빼기 앞 D 마이너스 K, 음마가 양수. 연마 넘어가니까 K가 일보다 작다, 범위 하나 나오네.
그 다음에 두 놈의 합, 근과의 수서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이, 금마 양수 만족하고 있지? 그 다음에 두 근의 곱, 근과의 수서니까 k인데 금마가 양수. 여기에서 또 범위 나오는 거야. 이놈하고 이놈하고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결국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. 요게 답이 되는 거예요. 됐습니까? 요 문제도 꼭 기억합니다. 나중에 다문항 풀다가 떨고 오지 말고 조건이 바뀐다 하는 거예요. 치환을 하면 그 근은 항상 양수로 제한된다, 범위가 제한된다 하는 거예요. 자, 이백칠 번도 잘 들어봅니다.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실수 요 말입니다. 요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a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랬습니다. 자, 요거 잘 봅니다. 앞에 요 놈은 지수의 더하기 일이니까 이 곱하기 이의 x제곱 요래 쓰고, 그 다음에 중간에 요마는 밑은 이고 요래 요래 분리하니까 이분의 x제곱 더하기 이 요래 되지. 요 이는 또 앞에 이의 제곱 곱하면 되는 거지. 그래서 다시 씁시다. 이 곱하기 이의 x제곱 더하기 사 곱하기 이의 이분의 x제곱 그 뒤에 더하기 a 요래 됩니다. 자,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여기에 어떤 x를 잡아도 요 부등식이 성립하는 이 말입니다. 근데 이놈도 치환하는 형태지. x가 들어가 있는 부분을 보니까 이놈하고 이놈인데 요마 제곱이 요거잖아. 맞지요? 그래서 요 놈을 t라 놓을 겁니다. 그럼 앞에는 이 티 제곱, 그 다음에 더하기 사 티, 그 다음에 더하기 a, 이 차 부등식이 나왔습니다. 어? 모든 실수 x 이래 놓으니까 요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는 조건 이래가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랬으면 다 틀린다 이 말입니다. 맞지요? 판별식 d는 모든 실수에서 사용하는 거지. 근데 임마는 모든 실수가 아니고 요 t값은 요 t값은 요 말을 t라 놨으니까 양수인 놈이지. 알겠지? 제한된 범위에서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겁니다. 어떤 범위? t가 영보다 큰 쪽에서 임마가 항상 성립하도록 요 말입니다. 이해됐나? 다시 잘 봅니다.
요런 이 차 부등식이 주어지고 이놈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하도록 이라면 모든 실수니까 임마는 판별식 D를 이용하시오 이 말입니다. 맞지요? 근데 모든 실수가 아니고 이 차 부등식이 주어졌는데 임마가 어떤 범위에서 성립하도록 요래대가 있으면 이놈은 판별식 D가 아니고 뭘 이용한다고? 그래프를 이용하는 겁니다. 알겠지? 모든 실수일 때는 D, 제한된 범위에서는 그래프 거리가 찾아라 하는 겁니다. 꼭 기억합니다. 여기에서는 모든 실수지만 치환을 한 임마는 영보다 큰 여기에서제. 그래서 이거는 판별식 D 쓰면 안 되고 뭐 그래프 거리라 하는 겁니다. 자, 이제 답 구하러 갑니다. 다시 씁니다. 이 티 제곱 더하기 사 티 그 다음에 더하기 A. t가 영보다 큰 쪽에서 연마가 항상 성립하도 좌변을 y라 놓으면 어? 요 포물선이 되는 거지? 맞습니까? 이 차 계수 양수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 영보다 큰 쪽에서 y값이 영 이상이 되도록 이 말입니다. t축 그 다음에 y축. 문자 부분이 정확하면 요 이 차 함수에 뭐를 알 수 있다고? 대칭축. 이 차 함수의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대칭축입니다. 얼마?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마이너스 일이 대칭축입니다. 알겠지? 요 빨간 놈에 대해서 좌우 대칭인데 지금 영보다 큰 이쪽에서 y값이 양수 나오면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럼 그래프가 요 위에서 요래 그려지면 되는 거지? 그럼 파란 놈에서 다 양수 되지? 조금씩 조금씩 끄잡아 내라 봅니다. 요래 끄잡아 내라도 아직 다 양수 되지? 어디까지 내려와? 요래 내려올 수 있는 거지. 이해됐습니까? 요까지 내려올 수 있는 겁니다. 그럼 결국 요거 더 밑에 내려와 버리면 어? 여기에서 음수 나오니까 안 될까 이가? 결국 영 콤마 영을 지나도록 요 말이 되는 거야. 이해됐지? T 자리에 영 잡아야 금마가 성립하면 되니까 구하라는 A 범위가 영 이상 요래 되는 거야. 됐지요? A 최소값 얼마? 영, 요게 답이 되는 거야.
치환을 하면 범위가 바뀐다 하는 겁니다. 알겠지? 꼭 기억합니다. 오늘 하는 것, 목적이 방금 했던 것 제일 중요한. 자.